요즘 화제 중심에 있던 국회의원 출신 너튜버 강용석 변호사가 이 도도맘 사건으로 인해서 역풍을 맞고 있다고 하던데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네, 강용석 변호사가 유명 블로거인 도도맘의 강간치상 사건을 조작했다라는 의혹이 제기가 된 건데요. 지난 사 일이죠. D연예 매체가 두 사람이 주고받은 이 대화 메시지를 재구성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어, 내용이 상당히 충격적이기 때문에 의혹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어, D연예 매체에 따르면요, 강용석 씨하고 도도맘 김민아 씨가 증권사 고위 임원이었던 A씨에게 거액의 합의금을 받아내고자 폭행 사건을 강간치상 사건으로 허위 과장해 고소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도도맘과 이 증권사 임원인 A씨가 지난 이천십오 년 삼월 술집에서 함께 술을 마시다 제삼의 남자 문제로 다툼을 하게 되고 그 와중에 A씨가 흥분을 해서 병을 내리치게 됐다는 거예요.
네, 이로 인해 도도맘은 한 병원 응급실로 이송이 됐고요.
어,
머리를 꿰매고 전출 이 주짜리 진단서를 받게 됩니다. 음. 여기까지는 사실 뭐 도도맘이 이 폭행 사건의 피해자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네, 이때가 이천십오 년 십일월인데요. 강용석 변호사가 나서게 되면서 폭행 사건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어, D매체에 따르면요. 강용석 변호사가 이 코치를 해주면서 단순 폭행 사건이었던 이 사건이 강간, 성폭행, 그리고 강제추행 등의 키워드가 더해졌다고 합니다.
네.
네, 디매체가 강용석 변호사와 그 도도맘이 서로 주고받은 그 문자 메시지를 공개한 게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강간 치상이 어떨까 싶은데 삼억에서 오억은 받을 듯 이렇게 강용석 변호사가 얘기를 하니까 이제 도도맘이 좀 거짓말하게 되는 상황을 약간 부담스러워해요.
음.
그러니까 강간했건 아니건 상관없어. 강제 추행하는 과정에서 다쳤어도 강간 치상, 강간 성립은 됐든 안 됐든 상관없어 라고 했다는 내용이 보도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 디매체에 따르면 살인 말고 이것이 제일 세다라는 문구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런 사건은 사건 대지라면 무조건 남자가 불리하다라는 메시지를 도도맘에게 보내서 좀 부추겼다라고 합니다.
문자가 사실이라면 그 강용석 씨하고 도도맘 그분하고 범죄 모의를 한 거예요. 이 맞다면 문자가.
그럼 이 사건은 어떻게 마무리가 된 건가요?
네, 이 사건이 이천십육 년 사월에 끝이 나게 됐거든요. 그 합의도 끝났다는 얘기잖아요. 그때 당시에 서울중앙지검 형사 칠 부가 특수상해 및 강제추행 혐의로 고소됐던 A씨를 불기소 처분을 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음.
근데 요즘 강용석 변호사가 운영하는 너튜브 채널에서 좀 폭로성 뭐 연예인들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근데 이번에는 이제 D매체에도 폭로성 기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에 대한 강용석 변호사의 뭐 입장은 어떤가요?
지난 오일 생방송에서 좀 우회적으로 심경을 표현을 했는데요. 뭐 오늘 많은 분들이 격려를 해주신다, 감사하다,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멘트를 했습니다. 근데 이 외에는 지금 저희가 녹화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아무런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D매체의 보도로 인한 강용석 변호사에 대한 여론은 어떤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음, 사실 강 변호사는 앞서 김건모, 장지연 부부를 비롯해서 이렇게 폭로성 발언들을 해왔잖아요. 어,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발언들이 그럼 그동안은 과연 신빙성이 있는지 전체를 다시 돌아봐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 D매체 같은 경우는 이 문자 메시지를 토대로 주고받은, 도도맘과 강 변호사가 주고받은 게 사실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역시 확인해 봐야겠지만 D매체에서는 우리가 여러 루트로 확인해 본 결과 사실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보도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강 변호사가 이게 사실이 아니라면 그거에 대한 반박 증거를 내야 될 거고요. 확실한 손에 잡히는 눈에 보이는 증거를 보여줘야 될 겁니다.
네.
네.
근데 이거는 추측인데요. 저는 A씨가 이 D매체가 지금 보도한 이 원래 기사는 사실 재구성한 것이지 그 메시지의 원본을 공개한 게 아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원본을 지금 D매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 D매체가 만약에 원본을 가지고 있다면 A씨가 D매체에 요청을 해서 좀 법적 대응을 하지 않을까라는 좀 추측은 드네요.
도도맘이란 분하고 강용석 변호사가 서로 이제 그 당시 상황을 설명하면서 주고받은 문자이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는 무고교사를 했다 이렇게까지는 조금 보기는 좀 어렵고, 실제 고소장에 뭐라고 적었는지 또 고소인 진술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걸 봐야 이제 판단이 될 수 있는 거죠. 핵심은 그겁니다. 고소장에 뭐라고 썼느냐, 무고죄가 되느냐 안 되냐 할 때는.
아.
물론 우리 변호사법에도 있지만 변호사는 공공성을 지닌 법률 전문직이거든요. 변호사가 이런 임무에 위반해서 예를 들어서 무고교사를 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 자체로 형사처벌도 받거니와 변호사협회에서 징계를 받도록 되어 있죠. 그 징계는 뭐 견책도 있고 영구제명까지 여러 단계가 있죠.
어, 지난 이천십오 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그 강용석 씨가 유명 블로그를 운영하며 일명 도도맘이라고 불리는 여성과 불륜 스캔들에 휩싸였습니다.
네.
예, 그로 인해, 어, 내 가정이 파탄났다라며 그 남편인 조모 씨가 강용석 씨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어, 일억 원의 소송이었고요. 불륜 행위로 인한 혼인 파탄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날 어, 이에 대한 법원의 판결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네.
그 결과 강용석 변호사는 패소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재판부에서는 강용석 변호사에게 위자료 사천만 원과 지연 손해금을 지급하라고 판결이 났는데 어, 이 판결은 한마디로 강용석 씨가 불륜 행위를 했다라고 인정을 한 겁니다.
아.
편 조모 씨는 재판 과정을 계속 거치면서 정말 감정적으로 굉장히 격해질 때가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정말 만나면 어떻게 하고 싶다라고 할 정도로. 근데 주변에서 말리고 말려서 계속 참고 참다가 결론이 나니까 굉장히 긴 장문의 글을 올렸는데요. 제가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시끌벅적했던 홍콩 불륜 사건이 무려 사 년이나 흘렀습니다. 강용석 변호사의 혼인 파탄 행위가 인정이 됐고 사천만 원의 위자료 배상 판결을 받았습니다. 법조인들 말로는 사천만 원 위자료 판결은 재판부가 상대의 책임을 매우 위중하게 판단했다는 걸 의미한다더군요. 물론 이 판결을 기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애들 엄마와는 헤어졌고 부족한 아버지지만 아이들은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법이 뭔지 그동안 숱하게 되뇌었지만 참고 참았던 말을 상대에게 하고 싶습니다.
음.
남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글을 던졌어요.
네. 스타 정치인 강용석 씨였기 때문에 맨 처음에 그 불륜 스캔들이 제기됐을 때 많은 분들이 충격에 빠지셨는데 정확히 이 스캔들이 언제 어떻게 시작이 된 거죠?
네. 먼저 이천십사 년 말경이었는데요.
네.
그때 왜 증권가 정보지라고 하죠.
네.
속칭 찌라시를 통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이제 퍼지기 시작했는데 그중에 하나가 국회의원 출신 방송인 강용석 씨가 한 블로그 운영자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내용이 삽시간에 퍼지기 시작했어요.
네.
그런데 그때 강용석 씨는 방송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출연하던 그 프로그램에 그냥 변함없이 출연을 해서 마흔여섯 살의 스캔들의 주인공이 됐다라면서 굉장히 의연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거든요. 단순히 소송 때문에 만난 사이 혹은 뭐 오해다라고 하기에는 그냥 넘어가기 조금 어려운 증거? <laughs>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유명한 그 호텔 사진이 음. 이제 나돌기 시작하면서 네,
수영장 사진.
네.
그렇습니다. 보면 바로 이 사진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는 조금 어렵겠다라는 시각이 커졌죠.
이 발의 주인공이 이제 도도맘 김민아 씨인데, 김민아 씨가 사업차 이제 들렸고 이제 홍콩의 C호텔 수영장에서 찍은 사진인데, 중요한 건 저 발 아래 이제 수영하시는 분 있잖아요. <laughs> 저분이 이제 강용석 씨인데 그때 사실 굉장히 부인을 했어요. 그래서 홍콩에 간 적이 없다.
아, 예.
네.
난 전혀 간 적이 없다.
음.
그리고 심지어는 저 사진은 합성이다.
음.
음.
뭐 이렇게까지 얘기한 적도 있어요. 예.
네. 아. 그, 그, 정말 지금 묘하게 찍었어요.
묘하게 찍었어.
이게 사진을 보면 알겠지만 모르죠. 그런 사진 보면서 아, 뭐 그냥 어, 뭐 늘씬하시다 뭐 이 정도만 보지 그걸 뭘
확대를 막 이렇게
수영을 하고 있는 사람 확대해서 그거 강용석 씨 거라고 생각도 못했고, 예.
수저에 비친 사람도 찾아내는.
예.
눈동자에 있는 사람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약간 이게 블로거라든가 아니면 그 에스엔에스에 거의 중독돼 있는 분들은 뭐냐면 뭐라도 뭘 남겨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도 뭐라도 주변 사람들한테 약간의 힌트를 주는 게 쾌감인 거예요, 이게.
보는 사람과의 밀당을 좀 같아요.
네, 밀당이 있어요, 이게.
아마 본인이 연예인이 아니기 때문에 설마 내가 메이크업 안 해?
그치.
날 알아보겠어? 아마 편안한 마음으로 있었을 수도 있어요.
오.
네. 근데 우리가 알고 있기엔 저분은 그냥 방송인이었잖아요.
그렇죠.
네. 강용석 씨의 이 해명은요, 그렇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인정을 받기 어려웠어요. 바로 이 사진 때문인데요.
아,
저거 홍콩 그 호텔이에요?
이거는 누가 찍은 거예요, 이거는?
당시에 이 사진 자체가 뭐 매체를 통해서 다 공개가 됐는데요.
네.
아마 제보를 받아서 다 사진이 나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명백한 사진을 두고서도 강용석 씨는 이 사진은 조작된 것이다 주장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강용석 씨의 출입국, 홍콩 출입국 기록이 드러나게 되니까 그제서야 일 때문에 홍콩을 들렀었고 우연히 만난 것이다 라고 해명을 했어요.
강용석 씨 그리고 도도맘의 증거 사진은 이 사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네.
또 다른 사진이 있는데 김민아 씨가 일본 여행을 갔다가 영수증을 이제 찍어서 올린 거예요.
네. 네.
근데 이 영수증에서도 강용석 씨의 흔적이다라면서 네티즌들이 찾은 부분이 있어요.
어.
바로 이 손가락 사이에 있는 글씨인데요. 석이라는 영문이에요. 근데 이 카드가 강용석 씨의 카드였었던 거죠. 근데 이때도 역시 약간 이해하기 힘든 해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어, 김민아 씨가 일본에 사는 언니랑 저녁 식사를 했을 뿐이고 이 카드는 강용석 씨가 어, 빌려줘서 그냥 나는 저걸로 결제를 했다.
왜 빌려줘?
카드를 빌려도 아니 오만 오천 원 오십오만 원 아니야?
오십오만 원 아니에요?
미쳤나 보다. 내 남편이랑
오십오만 원? 네, 여러분들 네.
네.
이 이 그 말도 곧바로 이제 거짓말로 탄로납니다. 예. 이 사진을 보시면은 좀
유리에 설마 비쳤나요?
아? 딱 봐도 저기 일본 언니 실루엣은 아니란 말이에요, 저게.
아, 남자구나.
어.
근데 저 사진이 굳이 공개될 이유가 없기도 했었어요.
아. 아, 예.
왜냐하면 뚜렷하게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왜 저렇게까지 사진이 나왔냐면요. 이미 굉장히 부정했고 모든 것에 대해서 저 사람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이 매체에서는 그래 이거 봐. 니네 이거 아니라고 했지 하면서 계속 사진을 올렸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본 나고야에 있는 그 이 레스토랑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은 이 레스토랑이 정말 그 이타, 이태리 최고급 레스토랑인데 여기서 남의 카드를 쓸 수는 절대 없다고 합니다.
음.
본인이어만 카드를 쓸 수 있다고 해요.
아, 맞아, 맞아, 맞아.